근데 이제 오늘은 그래서 누구랑 하냐? 이제 롤큐에서 활동하시는 버튜버인 강헤라님과 4시에 합방이 함께 되어 있습니다. 롤큐에서 운영하는 버추얼 그룹, 그곳에서 활동하시는 강헤라님. 그래서 이제 헤라님과 오늘 롤을 하게 되었다. 버튜버가 무엇이냐 라고 하시면은, 버튜버란, 아니 잠깐만, 이게 좀 <laughs> 얘들아, 이게 우리가 아는 것보다 좀 더 이게 뭐니? <laughs> 좀 하드한데? 아니 네이버가 이런 게 <laughs> 호진아 일하다가 잠시 봤는데 이런 거 보면서 웃는 거 좀 제가 헤라님에 대해서는 미리 준비를 공부를 다 해왔습니다. 좀 어지러운 타입이에요. 부사 아이언 여성인데 top user예요. 망난입니다. 아, 벌써 합방이 좀 두려운데 브론즈 4 망나니 여성은 어떤 기분일까? 오늘 한번 잘해봅시다.
호진님 방에서 오셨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버튜버입니다. 강혜라입니다. 원래 호진님도 약간 독특한 뭐라 하지 그거를? 맞아, new meta! 독특한 new meta를 만들어가지고 하시는 걸 하시잖아. 그래서 아마 막 그런 거를 준비해서 오셨을 텐데.
그리고 이제 원래는 new meta를 알려주려고 했으나 평범한 거 해도 부사기 때문에 50 말고 좋은 챔을 알려줄까 싶기도. 이게 오늘 약간 컨셉입니다. new meta를 알려줄지 말지는 게임 관전 먼저 해보고요. 실시간으로.
어. <clears throat>
들리시나요?
네.
아이고 헤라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이호진이라고 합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강혜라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아유, 4시인데 먼저 와 계셨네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막 메시지 드리려고 했는데 들어오셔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아이, 저도 뭐 이런 시간 약속은 칼같이 지키는 사람, 제가 또 프로 출신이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저희는 이런 거 교육이 되어 있거든요.
아, 그쵸.
이 위아래 깍듯이 해라.
프로분들은.
어? 아, 잠시만요. 헤라님 혹시 제가 lol 파트너 크리에이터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네, 들어봤죠.
제가 그거거든요.
네.
혹시 뭐 헤라님 게임할 때 이게 약간 이 lol 경찰 같은 건데,
우와, 네.
뭐 혹시 뭐 lol 할 때 욕설하시면서 하거나 그러지 않으시죠?
아, 저는 안 하죠. 저는 안 하죠. 싸가지 없는데.
자, 오늘 제가 헤라님이랑도 아주 면밀하게 살펴보고 티어를 올리는데 큰 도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좀 인사도 길었으니 한번 랭게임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벌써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자, 술통 같은 거 분신으로. 그렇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귀환 눌러주고, 아니면은 이제 누누가 올 수 있으니까 한번 준비해보고.
눈 왔어요. 이 받고 궁 쓰면 점화도 하고. 그렇죠. 잘했어, 잘했어.
아, 다른데.
그래서 그것도 좀 똑똑하게 박아야 돼. 배치기 빠졌다. 배치기 빠지면 앞으로 가야지.
지금?
그렇지. 분시간 있으면서 궁도 돌려버리고. 바로 그거야. 그렇지.
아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헤라님?
아, 네, 느낌 딱 알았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스킬을 이상하게 썼다? 왜 내 턴인 거야?
네.
그렇지.
아.
아. 아.
아.
허허. 자, 이거는 반성 좀 해야겠죠, 헤라씨?
네.
빠르게 들어가지 않았지.
아무래도.
몇 명이 죽은 거야, 지금? 아, 일단 여러분들 뭐 화장실 갔으니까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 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 원래 대충 하려 그랬어요. 재밌는 거 알려주고 그냥 끝내야겠다. 그냥 이 사람 타락시켜야겠다. 이런 마인드였는데 너무 잘하는데? 약간 이 사람을 기점으로 저 lol 좀 잘 가르친다, 이런 이야기 듣고 싶어졌어. 이 사람 가르쳐서 실버 만들고 인정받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그렇다고 뭐 너무 노잼만 하진 않을게요. 아리도 한번 가르쳐보고 다른 것도 알려줘 보고, 네, 그렇게 한번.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1대1이니까 텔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갔다 올 수가 없어.
음.
나는 안 죽으면은 집을 갔다 올 수 있잖아, 그죠?
그쵸. 네네.
그래서 저 말을 들 때는 더 꼼꼼하게 해야 되고 그런 책임감이 뒤따른다.
음.
어때요? 어때요? 약하지 않죠, 아리?
너무 아픈데요?
강하죠? 그래, 이게 약팔이가 아니라니까?
이게 원거리기도 해 가지고 그게 안 되네.
배우고 싶죠?
조절이 안 되네. 어, 배우고 싶죠? 너무 배우고 싶습니다.
근데 이 녀석 착취 들어서 쉽게 잡을 수도 없어.
하.
딱 그렇지.
매혹 드셨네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막 때리고 또 때리고.
와우. 해야겠는데? <laughs> 이런 반응하면 될까요? <laughs>
저 아픈데? <laughs> 잠깐만요. 역시 <laughs> 50 장인?
50 퀸입니다. <laughs>
그리고 막타 칠 때 견제. 그럼 대포를 못 먹고 이런 느낌?
아.
아이고.
또 먹으려 하면 또 견제.
먹는 게 없네 그냥. 아이고.
또 E가 빠졌네? 견제. 그러니까 이런 게 아, 호진님이라서 된다가 아니고 나도 할 수 있다.
아, 나도 할 수 있다.
그렇지. 그것도 그냥 먹으려면 견제. 들어오면 매혹. 자, 상대가 저마까지 썼네? 내가 여기서만 안 죽으면 게임 끝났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아.
그죠? 근데 욕심 나네?
네네.
또 안 가는 거야. 자, 이러면 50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끝났네요.
그렇죠. 이게 바로,
아, 집에 가도 안 되고 안 가도 안 되고.
그렇지. 이게 바로 top Ahri다.
기가 막히는데요?
그죠? 그러면은 자, 나와보세요.
네.
마지막 관문 가겠습니다. 당신이 50을 해도 되는지, 아리를 해도 되는지.
아리를 해도 되는지. 네.
아리 해보세요. 부끄러워하지 마. 자, 이번 판에는 그웬이니까 유성을 들어요.
네.
주룬을 유성. 그치, 거기는 빨간 거, 빨간 거, 지배, 피해 맛, 궁극의 사냥꾼, 저장.
빨간 거.
됐어요, 됐어요, 됐어.
예.
네. 우리 잘할 모습 보여주면은 오히려 주인공 되는 거야.
아.
네.
원래 주인공들은 항상 핍박과 무시당하죠.
그죠?
나루토도 그랬고 다 그랬죠.
그렇지. 미쳤다, 마인드. 그냥 강해랑 아니고 강호진인가?
그 마인드. <laughs> 강호진인가?
좋다. 강호진 좋다. 경험치라도 먹어주고, 그렇죠. 그거는 그 안에서 매혹 써야 돼요.
아. 네.
때려주고. 자, 상대 Q가 빠졌다.
매혹이 너무 못 맞췄나.
그럼 톡톡 때려야 돼, 계속.
네.
괜찮아요, 괜찮아. 좋다. 궁 써주고, 쟤도 궁 썼잖아. 우리도 피해야 돼. 다음 궁. 그렇지. 이러면 딜교가 우리가 이기는 거야. 매혹.
어.
조심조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Q 크게 쓰고 슥.
어.
미쳤다.
나이스.
개 잘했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또.
이거는 그냥 개 존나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번, 네, 됐어요. 다시 먹어주고 라인 Q 한번 쓱 해주고. 그렇지, 좋았다.
갈까, 갈까, 갈까?
아, 근데 거기 뒤에 그 매혹 잘 써야 돼 이거. 그렇지, 잘 맞추고 Q도 써주면서 뒤로 계속 쭉 빼, 쭉 그냥 쭉 뒤로 W 쓰면서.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이거야! 자, 마나 너무 많고 피도 너무 많으니까 쫄지마. 가서 Q 쓱 날리고. 그렇지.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그 외에는 붙으면서 매혹 날리고. 그렇지. 뒤로 뒤로 빼면서. 궁은 뭐하러 썼지?
어.
상대 궁 안 썼는데.
죄송합니다.
계속 던져. Q 멀리 써. 앞으로 자꾸 가면 가위 거리를 줘서는 안 돼. W 키고 뒤로 가. 쭉 빼, 쭉. 한번 틀어주고. 그렇지, 됐어.
아, 죄송합니다.
어허! 자를, 이거 자꾸 망나니.
한번 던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 집 안 가도 안 가도.
<laughs>
이 영겁을 안 가도 돼요. 다시 오기 전에 Q 크게 싹 긁어.
조금.
미니언에, 아허, 미니언에 긁어야지.
아이고!
아! 돌발 행동 하면 돼요, 안 돼요?
아이고. 불만행동을 죄송합니다. 아유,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니, 상대가 가위를 들고 있는데 거기 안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아이고. 너무 좋은데요?
이것도 그냥 멀리서 Q 던져. 거리 안 되게. 지금도 두 발자국 너무 앞에 갔어. 상대가 들어올 걸 생각하고 뒤에서 툭툭 던지는 거야.
아, 조금만 뒤에서.
지금 툭툭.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 거리야. 이제 알았죠?
아, 큰일 났어요.
이러면 나만 때리는 거야. 지금도 그냥 Q 툭툭 던져. 그렇지. 여기서도 그냥 그 정도 거리, 딱 그 정도 거리야.
가위 뜯고.
뒤로 가면서 Q를 던져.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
뒤로 가면서 Q를 아.
응. 또 앞으로 가는 척 했다가 매혹 던지고 뒤로 가고. 그렇지, 그걸 봐봐, 안 맞잖아.
이렇게, 이렇게.
봤죠?
네네네네.
그거야, 그거. 그렇지, 툭툭 던지고.
오케이. Q 했고 아, 까비, 까비.
대포의 Q. 궁극기. 아하, 근데 이거는 뭐 너무 많았다.
아이고. 너무 많이 왔다.
예.
4 명이나 왔네.
이거는 이호진급 정도 돼야 한 명 데려가는 정도?
<laughs> 네.
아. 이거 아래쪽에 좀 사고가 많이 났나 보네. 원딜이 11kill이네.
<laughs> 오리.
이것도 그냥 W 키면서 빠르게 앞으로 가서 궁 돌잖아. 궁 켜. 한 번. 켜.
죄송합니다.
켜 지금.
지금 가요? 가요?
두 번. W 키면서.
되나, 되나?
그렇지. 이런 것도 잡아지잖아. Q, W.
세트!
그래.
와! 나이스!
50이면 이런 게 되겠어?
아, 절대 안 되죠. P도 쓰고 W 쓰다 절대 안 되지.
그래. 자, 저기 살짝 봐주고. 어차피 못 잡으면 져요. 매혹 천천히 맞춰주고. 그렇지. Q W 하면서 뒤로. 아, 괜찮아.
아.
잘했어. 최선을 다해. 최선을.
어우, 카이사 등장.
아유, 카이사 더럽다. 더러워. 친구 아이디 하고. 어?
그러니까요.
첫판 훨씬 더 잘해줄 수 있으니까 뭐 무조건 아리 한다 이런 거 말고.
네.
어?
연습해보겠습니다.
호진님 말대로 이 판엔 아리 괜찮을 것 같은데? 혹은 아리 삘인데? 그럴 때 한 번씩 써봐라.
1인데?
알겠죠?
오케이. 네. 저한테 너무 소중한 기회였어요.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아, 기회라냐? 뭐 우리 사이에 뭐 가족들끼리 뭐.
네, 형님! 아유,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그래 뭐. 그래 뭐 답답 막히는 거 있으면 연락해라.
네, 연락할게요.
그래 막 들어가고.
네, 들어가십시오.
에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헤라님과 <laughs> 좀 약간 뭐 이상하게 되네요. 좀 뭔가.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합방 끝났는데 여러분 나름 재밌지 않았나요? 그리고 나 진짜 내가 그랬죠 여러분들. 저 사람 재능 있다니까. 근데 오히려 깜짝 놀란 게 원거리를 더 잘해. 아니, 근거리는 뒤지게 못하더니 원거리가 원래 훨씬 어렵거든요. 아리를 가르친 게 내가 잘했다라는 것보다 그 답답한 그 50 세트 이런 것만 하는 눈을 띄워줬다? 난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맨날 50 뭐 세트 이런 거 해가지고 브론즈 아이언인데 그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어? 디코 끊자마자 바로 팀원들 전부 리포트했다고?
고생했다. 호진님도 너무 고생하셨고, 나도 이런 애들이랑 게임하느라 고생했는데? 신고하죠, 일단. 싸가지 없는 놈들.
신고 싸그리 박아버리고. 너는 그래도 잘했으니까 봐줄게.
냅둬 냅둬. 얼마나 막막했을까. 망난이잖아. 어? 참았을 거야. 내가 여기 적어놨잖아. 이거 봐봐. 무조건 망난이일 수가. 탑신병자 느낌이 났어. 봐봐. 점화 50 원챔 유저다? 여기서 끝나. 끝이야, 끝. 이거는 대화가 안 통하는 스타일이에요, 사실은. 오늘 많이 참았을 거야, 진짜로. 그리고 오늘도 봐봐. 뒤로 가라니까 이 새끼 그냥 계속 앞으로 가고 자아 생겨가지고 이 망나니 새끼 이거. 아우 그냥 어? 아우. 근데 많이 참았어. 침착하게 잘했어. 응, 충분했어, 충분했어.
스위토크.
조금만 다듬으면은 7번은 분명히 갈 원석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요?
여기까지.
어? 끝났는데요? <laughs>